자, 안녕하세요. 실제적인 정보와 수익을 남겨드리는 현우쌤입니다. 자, 오늘 태성 이 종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보시면은 큰 변동성이 없이 보합으로 이렇게 장을 마감을 했는데요. 자, 최근 9월 25일 날부터 이날부터 해서 계속해서 상승을 해주면서 자, 21선과 이격도를 이렇게 많이 벌리고 상승 랠리가 한동안 이렇게 나와줬어요. 자, 그런데 며칠 동안 조정을 보이면서 횡보를 해주고 있는데요. 자, 투자 경고 지정에 따른 차익 실현 매물이 좀 출회된 것으로 보이고 악재라든지 하락할 만한 별다른 이슈가 없었고 처음 상승을 이끌었던 유리기판 관련 이슈와 모멘텀이 아직 끝나지 않아서 계속 좀 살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자, 태성 이 종목은 PCB 인쇄 회로기판 사업을 시작으로 유리기판 장비에 대한 노하우가 쌓이면서 에칭 장비를 좀 개발해낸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자, 그래서 최근에 이러한 이슈가 나오면서 좋은 일만 남았다고 이렇게 좀 말해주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태성 눈앞으로 다가온 유리기판 복합 동박 앞으로 좋아질 일만 남았다. 자, 이렇게 말해주고 있는데요. 자, 유리기판 사업뿐만 아니라 2차전지 관련 복합 동박 사업도 계속해서 순항을 좀 보여주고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신사업 동력인 유리기판과 복합 동박 장비가 내년부터 좀 본격적으로 매출 실적에 보탬이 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자, 유리기판 장비에서 가장 신경 써야 할 부분이 바로 파손되는 그런 부분인데요. 자, 이 부분에 있어서 파손을 막기 위해서 여러 가지 다양한 기술들이 들어갔다고 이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태성의 유리기판 에칭 장비가 그 기능을 제대로 해줄 것으로 좀 보여지면서 유리기판 관련 매출이 내년에 발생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또한 관련 업체들이 2026년부터 본격적으로 유리기판 양산을 시작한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그 전에 장비 매출이 나올 수 있다라는 것이 큰 호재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자, 이것은 수요에 대한 독점이 잠시 이루어진다는 것이고, 자, 그렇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많은 매출과 실적으로 좀 이어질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국내도 그렇고 일본도 급하게 서두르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한동안 많은 수혜를 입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2차전지 관련 사업도 마찬가지로, 자, 태성은 중국 배터리 업체의 요청을 받아 2022년부터 동박 동도금 설비를 개발했다라고 이렇게 말해주고 있는데요. 안정성이 우수하고요. 기존 동박 대비 원가를 30% 이상 절감할 수 있는 것으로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또한 유리기판 복합 동박 장비를 전문적으로 생산하기 위해서 준비에 들어갔다라고 말해주고 있는데요. 자, 올해 9월에 들어가서 내년 7월에 이렇게 완공이 될 것으로 보여지는 만큼 앞으로 회사가 지속적으로 성장할 것으로 좀 보여집니다. 자, 따라서 이 부분이 주가와 관련해서 굉장히 우리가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드리고요. 자, 유리기판과 복합 동박 장비에 대한 매출 실적 기대감이 아직 살아있고, 장비 양상 시점에 있어서 아직 마무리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을 더 여전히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자리에 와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매수와 매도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지, 자, 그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고민이 많으실 텐데, 자, 이번 시간을 통해서 집중적으로 분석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알려드리는 대로만 대응하시면 여러분께서 충분히 수익을 챙겨가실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자, 얼마 전에 태성 이 종목에 대한 실제적인 브리핑 내용과 세력 매집 현황, 대응 전략까지 미리 정리해서 좀 보내드렸는데요. 자, 지금 현재 업데이트된 정보가 지금 있고요. 지금 새롭게 참여라고 문자 전송해 주시면 텔레그램 소통방에 초대해 드릴 테니까, 자, 여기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자, 기존 분들은 업데이트된 부분만 좀 체크하시고 처음 받아보신 분들은 처음부터 꼼꼼하게 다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테마별로 또 계속해서 자료를 정리해 드리고 있고, 자, 이 자료만 가지고도 투자하고 투자 방향을 잡아가는데 전혀 어렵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이미 많은 분들이 적극적으로 이용해서 좋은 결과를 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충분히 수익을 챙겨가실 수 있을 것입니다. 잘 활용해 주셨으면 좋겠고, 자, 어떤 과정을 통해서 어떻게 수익을 남겨가는지 그 일련의 과정들을 꾸준하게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나서 신뢰가 된다면 그때 이제 비중을 늘려서 따라오시면 됩니다. 자, 그 과정이 먼저 좀 필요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니까 충분하게 저희들을 검증을 좀 하셔야 됩니다. 자, 저희들뿐만 아니라 많은 유튜버들이 있는데 뭐 액면 그대로 믿을 수 없으니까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충분하게 검증을 하셔야 되겠죠. 자, 검증을 하시고 또 저희는 여러분들에게 또 증명을 해 드려야겠죠. 당연히 그런 의무가 있는 거고, 그래서 저희는 지금껏 그렇게 해왔고 앞으로도 그렇게 해드릴 수 있기 때문에 또 그렇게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뭐 저 입장에서는 여러분들에게 끊임없이 수익을 남겨드리고 또 남겨드리는 모습을 계속 보여드려야 되겠죠. 자, 그래야 신뢰를 형성할 수 있고 또 그 신뢰가 유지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거는 절대 변하지 않아요. 10년이 지나도 20년이 지나도 변하지 않습니다. 자, 여러분하고 저희하고 본질적인 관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각종 기법이라든지 노하우, 황금 다이아 신호, 검색기 등 자료를 통해서, 자, 이러한 것도 계속해서 드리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성장해 나갈 수 있도록 저희 나름의 굉장히 도움을 많이 드리고자 하고 있으니까 저희들과 함께 성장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자에게 드리는 혜택입니다. 구독만 해주셔도 무료로 이러한 부분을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 좀 편하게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참여라고 문자 하나 남겨놓으시면 여러분들께서 참여해 보실 수 있습니다. 또 저는 텔레그램과 문자 그리고 유튜브를 통해서 수익을 남겨드리고 있고 다른 것은 하지 않고 있습니다. 자, 저는 그래도 이쪽 분야에서 꽤 유명하기 때문에 사칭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유튜브에서 현우쌤 주식TV라고 검색하시면 제 개인 채널이 나옵니다. 채널도 구독해 주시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종목 추천 위주로 해드리고 있는 그런 채널이고 스윙 중장기 세력 매집주 위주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양한 요청이나 수익 인증과 강의 등등 다양하게 구독자님들의 요청을 수행해서 진행해 나가려고 합니다.
단타 같은 경우는 영상에서 해드리고 있지는 않지만 저희 텔레그램 방 소통방에서 해드리고 있고 이렇게 수익 인증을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가 이제 추천을 드린 종목들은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다 수익을 주게 됩니다. 많든 적든 수익을 줍니다. 자, 그래서 꾸준하게 수익을 챙겨 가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영상에서 부족했던 부분들은 텔레그램을 통해서, 텔레그램에서 부족했던 부분은 영상을 통해서 그렇게 상호 보완적으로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서 추천해 드렸던 종목들 신뢰가 된다면 적극적으로 이용하셔서 좋은 결과를 내보시고, 또 오늘은 여기서 추천해 드렸던 종목들을 집중적으로 분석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몇 종목만 살펴볼게요. 자, 그 다음에 태성 이 종목 집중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100% 무료 추천 4종목 나갑니다. 자, 유료급 종목으로 종가, 시초가, 장중 베팅. 자, 이렇게 4종목 나가니까요. 문자로 추천이라고 남겨놓으시면 150분 한정해서 매일매일 추천 종목 나갑니다. 자, 그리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구독자 이벤트 총 사은품 6개 드리니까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자, 먼저 한화오션을 이렇게 보시면 전날에 이렇게 22%나 이렇게 상승이 나와줬죠. 자, 그런데 보시면은 이렇게 하락하는 추세를 완전히 좀 돌파해주면서 21선 위로 올라탔어요. 여기 하락하는 주가를 상승 추세로 좀 돌려놨죠. 자, 그리고 나서 자, 거래량 보시면 월등히 많은 거래량이 들어왔어요. 자, 그리고 황금 다이아 신호가 이렇게 포착이 또 되었습니다. 검색식에도 포착이 되었겠죠. 자, 그래서 제가 이런 종목들 이렇게 좋은 모양으로 이렇게 윗꼬리 달지 않고 딱 양봉으로 마감을 해주는 것을 보고, 자, 이 자리 종가에 들어가서 이렇게 갭으로 상승이 이제 나와줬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앞전에 보시면은 자, 이 자리, 자, 이 자리까지 좀 목표가를 잡고 기술적으로 돌파를 해주면, 자, 이 자리도 충분히 돌파해줘서 슈팅이 좀 나와줄 수 있겠다 생각이 되어서, 자, 이 자리를 좀 목표가로 두고 공략을 진행해 봤는데요. 이렇게 상승이 나와줬죠. 자, 그래서 우리는 수익을 좀 챙길 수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11%, 11.67% 이렇게 수익을 챙길 수 있었고, 이렇게 14.48%까지 상승이 많이 나와줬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그 다음 종목 KCS 보도록 하겠습니다. KCS 이 종목 보시면은, 자, 이 종목도 고점과 저점을 좀 찾아서 추세선 이어보면 이 자리가 맞닿는 자리죠. 자, 이 자리가 맞닿는 자리인데, 자, 이날 음봉으로 이렇게 하락이 나왔다가, 자, 장초반 아침부터 이렇게 갭을 띄워서 시작을 하더라고요. 자, 그런데 본봉을 보시면, 자, 이렇게 추세선을 그어보면, 고점과 저점을 찾고 추세선 그어보면, 자, 여기 갭을 띄워서 이렇게 시작을 했어요. 자, 이렇게 갭을 띄워서 시작됐다는 것은, 자, 이 자리를 맞닿는 자리죠. 이 자리, 이 자리. 자, 이런 자리를 이제 돌파해주면서 상승이 나와서 시작했기 때문에, 자, 바로 치고 올라갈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이 들었고, 또 아침부터 이렇게 엄청나게 매수세가 좀 붙더라고요. 자, 그래가지고 이렇게 상승이 쭉 나와줬을 때, 자, 이런 부분에서 우리는 다 매도를 하고 이렇게 빠져나왔죠. 자, 모든 물량이 빠져나온 건 아니고, 자, 이런 자리까지 한번 돌파해 줄 수 있어서 목표가를 이 자리로 놓고서 대응을 했는데요. 자, 이 자리 돌파해서 슈팅이 크게 좀 나와줬습니다. 자, 그리고 장 마지막에 이렇게 윗꼬리를 길게 달고 이렇게 하락이 나오고 있는데요. 자, 지금 황금 다이아 신호가 또 포착이 됐죠. 자, 그리고 양봉으로 마감이 됐습니다. 10.45%의 양봉으로 마감됐기 때문에, 자, 이 종목은 상승해서 마감된 거예요. 자, 그리고 앞에 있는 물량들이 좀 많이 있기 때문에 윗꼬리를 달 수밖에 없고, 자, 이런 자리 추세를 돌파했기 때문에, 자, 이 종목은 또 다시 상승해 줄 확률이 높습니다. 다음 종목은 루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 보시면 계속해서 상승 추세에 있는 그런 종목이죠. 이렇게 하락하는 주가를 상승 추세로 돌려놓고, 자, 이런 자리 이제 맞닿는 자리인데 이 자리 돌파해주면서 계속해서 상승 흐름 나와주고 있는 종목이었는데, 자, 분봉을 보시면 이렇게 오늘 하락이 좀 나왔다가 바로 이렇게 또 치고 상승이 나와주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하락이 나왔고 바로 상승하고 나왔는데, 자, 여기 이 자리 다 이렇게 매집을 좀 해가면서 상승이 나왔던 종목이고, 장 막판에 이렇게 상승이 많이 나와주면서 더 윗가격까지 올라가주는 움직임이 나와주면 정말 좋았을 텐데, 이렇게 하락이 나오면서 이런 자리를 좀 지켜주는 모습 좀 보여주면서, 자, 이 자리 이제 추세를 좀 돌파할 때 이 자리를 좀 매수 타점 잡고 진입해서 이 자리까지 또 목표가 두고서 수익을 냈던 그런 종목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종목 샤페론 이 종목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채널에서 계속해서 공략해 드렸던 종목이죠. 이 샤페론 보시면은 제가 어제 영상도 올려드렸던 종목이고, 또 이렇게 계속해서 공략할 수 있는 그런 타점에서 공략해 보셔야 된다. 그리고 옆으로 횡보하면서 물량을 세력들이 실어가고 있다, 모아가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이 종목 급등락이 좀 심한 종목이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상승이 나왔더라도 세력들이 더 상승 줄지 아니면 옆으로 더 물량을 모아갈지 결정을 할 것으로 좀 보여지는데요. 자, 그러니까 좀 다음 주에 좀 지켜보고 월요일에 또 지켜보고 대응을 해드리겠습니다. 수익을 좀 남기고 싶다 하시는 분들과 적절하게 매도 대응을 해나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 샤페론 할 때 샤라고 문자 하나 남겨놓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샤페론 이 종목으로 이해해서 대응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자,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나올 때 바로바로 알려드리고 또 실시간 대응도 해드릴 겁니다. 자, 샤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 텔레그램 채널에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자, 밑에 보시면은 더보기가 있습니다. 더보기. 자, 여기를 클릭하시면, 자, 이렇게 클릭하시고 밑으로 내리시면 보시면은, 자, 여기, 자, 이 번호로 참여라고 전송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 번호가 있는데, 자, 여기를 클릭하시면 간편하게 문자를 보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텔레그램 방 여기 참여해 보실 수 있도록 여기 눌러주시면 되고, 또 개인 채널 있으니까 함께 진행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스마트폰으로 하시는 분들은, 자, 여기 더보기가 있습니다.
자, 여기 더보기가 있는데, 자, 이렇게 클릭하시면 이렇게 문자 신청하기가 있는데 링크를 클릭하시면 바로 문자 보낼 수 있는 이런 창으로 가기 때문에 자, 문자 보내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텔레그램 방도 여기 클릭하시면 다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현우쌤 주식TV, 자, 여기 제 개인 채널이니까 여기 많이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문자를 드려서 수익을 내셨던 분이 제게 이렇게 답장을 주셔서 수익 인증을 해주셨는데요. 뭐라고 문자 보내주셨냐면 이렇게 1,300만 원 정도 수익이 났다고 하시면서 어렵게 모은 목돈을 1,500만 원 정도 넣었는데 진작에 현우쌤 따라서 주식할 걸 그랬어요. 자, 이렇게 말씀을 좀 해주셨어요. 자, 그래서 보시면은 6월 3일부터 해서 6월 20일까지 이렇게 보유를 하셨는데 1,300만 원 정도 이렇게 수익이 나셨고요. 짧은 기간에 이렇게 90% 이상 수익 나는 건 처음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채널도 친구들한테 소개했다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정말 감사드리고요. 자, 찾아보니까 제가 6월 3일 날 이렇게 8시 55분에 제 번호 010-5741-8846번으로 문자를 이렇게 보내드렸더라고요. 이렇게 300건 받으셔서 수익 내셨는데 축하드리고요. 자, 다음 분은 무제님이신데, 자, 이분도 자, 이렇게 1,500만 원 정도 수익이 났다고 말씀을 드리면서 감사하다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자, 그러면서 이렇게 1,500만 원 정도 수익 인증을 해주셨는데요. 자, 10월 4일부터 해서 17일까지 이렇게 보유를 하셨고, 자, 이렇게 60% 이상 수익이고, 이렇게 시장이 어려운데 계속해서 수익이 나서 너무 감사하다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수익 인증을 해드리고요. 또 찾아보니까 대화제약 이 종목 제가 10월 4일 날 8시 54분에 이렇게 제 번호 010-5741-8846번으로 보내드린 내역이 있더라고요. 자, 이렇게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자, 여러분들도 이렇게 잘 따라오시면 이렇게 수익을 내보실 수 있습니다. 자, 차트를 보시면 현재 주가는 장기적으로 상승 추세에 있는 종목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종목은 저점에서 세력들이 미리 진입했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자, 이렇게 확대해서 보시면 자, 이렇게 하락하는 주가를 상승 추세로 돌려놓고, 자, 거래량과 거래대금이 이렇게 들어와 줬죠. 자, 그러면서 자, 윗꼬리 달리면서 옆으로 횡보해주고 다시 전고점을 돌파해주고, 자, 이러면서 이렇게 맞닿는 자리, 이런 전고점 다 돌파를 해줍니다. 자, 이렇게 돌파를 해주면서 거래량과 거래대금이 이렇게 연속적으로 계속해서 들어와 주고요. 자, 이런 자리가 이제 저항으로 잡히는 자리죠. 자, 여기가 이제 전고점 돌파해주고 저항으로 잡히는 자리, 그리고 맞닿는 자리도 저항으로 잡히는 자리고요. 자, 이렇게 돌파해줄 때 거래량, 거래대금 들어와주고, 자, 여기도 마찬가지고 추세를 돌파하고 맞닿는 자리 돌파해줄 때 거래량, 거래대금 들어와 주면서 자, 물량을 어느 정도 확보했다고 하면 강력하게 이렇게 평소 거래량보다 월등히 많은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연속적으로 거래량, 거래대금이 들어오면서 이렇게 상승시켜 나갑니다. 자, 그래서 저는 이런 자리에서 이제 황금 다이아 신호가 이렇게 포착이 되고 또 검색식에도 포착이 될 수 있도록 설정을 해 두었는데요. 자, 89개 여의도 증권사 순매수 현황을 또 이런 자리에서 다 파악을 하죠. 자, 그래서 메이저 증권사 한 5개에서 6개만 체크하는 것이 아니고 저는 89개 여의도 증권사 순매수 현황을 다 파악을 합니다. 자, 그리고 관심 종목에 딱 편입을 시켜 놓죠. 자, 또 이렇게 상승하고 하락할 때도 이렇게 아래 구간에서 들어왔던 물량들이 빠져나가야 하기 때문에 거래량, 거래대금도 이렇게 폭발적으로 늘어납니다. 자, 그리고 조정을 보이면서 상승과 하락이 나오다가 이렇게 급락이 또 나오게 될 겁니다. 자, 물론 이 종목 옆으로 횡보해 주다가 바로 또 치고 올라갈 수도 있지만, 자, 이렇게 옆으로 횡보해 주다가 고점 돌파해 줄 것처럼 하고 하락시켜서 이렇게 또 급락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자, 이러한 원리와 이러한 방법들을 누가 가르쳐주는 사람이 없을 겁니다. 자, 왜냐하면 이것은 정말 돈을 벌 수 있는 좋은 기술이 되기 때문이죠. 자, 그러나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모든 것을 다 퍼주고 있다는 것이죠. 자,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텔레그램 방에 참여하셔서 함께 성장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고가권에서 더 상승시켜줄지 계속 조정을 보이면서 좀 털어낼지 세력들이 결정을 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자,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우리 주주님들이 급락을 맞지 않도록 또 그리고 수익을 지키고 계속해서 수익을 남기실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고 있다라는 거죠. 따라서 이런 자리에서 여러분들께서 꾸준히 좀 추천을 받고 싶고 또 여러분들이 스스로가 이런 자리를 찾아서 공략을 해 나가고 싶다거나 이런 기업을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들과 함께 하시면 되는데 문자로 참여라고 하나 남겨 놓으세요. 자, 그러면 텔레그램 방에 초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텔레그램 방에 초대를 해드릴 테니까 여기서 저희들과 함께 성장하고 공부도 하시고 또 종목 추천도 받으시고 그러시면 됩니다. 자, 일단 꾸준하게 한번 살펴보시기 바라고요. 자, 그리고 문자로 추천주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문자 추천 이렇게 보내시면 되고, 자, 급등락이 좀 심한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자, 세력들이 이렇게 상승을 또 시켜줄지 아니면 옆으로 또 횡보하다가 이렇게 또 하락을 시켜줄지, 자, 그것들은 세력들이 결정을 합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 다음 주에 또 한번 지켜보면서 대응을 어떻게 해야 할지 제가 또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익을 좀 남기고 싶다 하시는 분들과 적절하게 매도 대응을 해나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 태성할 때 태라고 문자 하나 남겨놓으세요. 자, 그러면 태성 이 종목으로 이해해서 대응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자, 매수 매도 타점 나올 때 바로바로 또 알려드리게 될 것입니다. 또 실시간으로 대응해 드릴 거예요. 자, 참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 텔레그램 방에 또 초대를 해드리니까 또 여러분들께서 참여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께 제가 영상 초반에 이벤트 사은품 총 6개 증정해 드린다고 말씀드렸죠. 자, 황금 다이아 신호와 검색기, 자, 그리고 교육자료, 내년에 상승할 주도할 종목들, 장기 종목, 자, 이 종목에 대한 자세한 브리핑 내용과 대응 방법까지, 자, 500% 이상, 1000%까지 갈 수 있는 템버거 종목들, 자, 그리고 100% 무료 추천 종목 4종목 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유료급 종목으로 테마주, 세력주, 매집주, 급등주 등등, 자, 일주일 안에 강력하게 상승할 종목, 자, 세력의 매집비 평단가, 목표가, 증권사 리포트와 함께, 자, 브리핑한 내용과 대응 전략까지, 자, 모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이벤트 자료 폴더에 자료를 만들어 놓았고요. 자, 교육 자료를 잠깐 설명드리자면, 자, 현우쌤 교육 자료, 자, 활용 방법, 자, 이거 읽어보시고요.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본 자료는 절대 외부 유출 금지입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꼭 지켜주시고요. 구성 목차에 보시면 추세선이란, 자, 그리고 추세선 긋는 방법 자세히 또 설명을 드렸고요. 자, 여기 황금 다이아 신호 어떻게 포착이 되고 어떻게 활용하는지, 자, 말씀을 드렸고, 증권사 89개 여의도 증권사 어떻게 순매수 현황을 파악하는지, 자, 이거에 대한 자세한 내용들 다 담았고요. 자, 여러 가지 이론과 법칙 같은 것도 여러분들께 다 이렇게 교육 자료를 통해서 이렇게 다 준비를 해 놨기 때문에 꼼꼼하게 체크하시면서 읽어보시고요. 자, 여러분들도 저처럼 전문가처럼 되실 수 있습니다. 자, 이것은 꼭 필요하신 분들만 받아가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까지 하시려면 시간이 꽤 많이 걸리기 때문에, 자, 그냥 저희 라이브 텔레그램 방에서 편하게 수익만 챙겨 가셔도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바로 제 번호 010-5741-8846번으로, 자, 문자로 구독이라고 문자 하나 전송해 주시면 특별히 선착순 300분 한정해서 순차적으로, 자, 이 내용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자, 지금 신청하셔서, 자, 이 이벤트 자료 모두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무료 추천 4종목에 대한 상세한 브리핑 내용과 대응 전략은 저희 라이브 텔레그램 방에서도 이렇게 모두 100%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무료 회원님들은 지금 참여하셔서 수익 보시고 그대로 나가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겠고요. 자, 이런 자리에서 꾸준히 추천을 받고 싶고 또 여러분들 스스로가 이런 자리를 찾아서 공략을 해 나가고 싶다거나, 자, 그런 기업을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와 함께 하시면 되는데, 자, 제 번호 010-5741-8846번으로 참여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텔레그램 방 초대를 해드릴 테니까 여기서 저희들과 함께 성장하고 공부도 하시고 또 종목 추천도 받으시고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참여하셔서 꾸준하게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문자로 추천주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문자로 추천이라고 문자 남겨놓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보내주시면 되는데 중장기 추천주 같은 경우엔 죄송하지만 선착순으로 300분만 딱 받아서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제가 무한정 보내드릴 수 없고요. 종목도 89개 여의도 증권사 순매수 현황을 싹 다 털어서 세력 매집비 자, 200%, 300% 넘어가는 종목들 제대로 선별하고 압축해서 보내드리다 보니까 자, 많은 분들이 신청해주고 계신데 한 종목에 너무 많은 비중이 들어가 버리면 종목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딱 300분 한정해서 추천을 드리고 있으니 이전 양해 부탁드립니다. 지금 현재 약 250분 정도가 참여해 주시고 계신데 자, 앞으로 딱 50명 자리가 남아 있습니다. 자, 지금 바로 추천이라고 문자 남겨 놓으시면 참여해 보실 수 있도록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것은 구독자분들께 드린 혜택이니까 반드시 구독을 좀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제 기왕이면 저희 텔레그램 채널에 오셔서 함께 하시는 게 좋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다음에 더 좋은 종목 추천으로 또 보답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정보들도 많고 자료도 많거든요. 자, 그런데 이제 영상에서 바로 드리기가 좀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은 결과적으로 이제 텔레그램 채널에서 계속 채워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 좀 아쉬움을 뒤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지껏 그래왔던 것처럼 앞으로도 여러분들에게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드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할 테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잘 따라와 주셨으면 좋겠고 구독해 주시고 많은 관심과 호응 좀 부탁드립니다. 또 텔레그램 방에서 다시 뵐게요. 자, 다음에 더 좋은 정보와 내용으로 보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고생하셨으니 파이팅 하시고 다음 주 다시 멋진 모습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